안녕하세요. Essential Writing 박기범 강사입니다. 네, 이제 사십삼 강으로 왔고요. 우리가 지금 Reading and Writing, 그죠? 아, 읽고 나서 바로 한번 또 만들어 보기. 자, 이걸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도 좀 재미있는 문장으로 준비를 해본다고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자, 먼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정확하게. 아, 아무것도 없을 때는 뭐로 시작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뭐가 어떻다는 얘기가 나올까, 그죠? 어, 주어부터 나올까, 부사부터 나올까, 이것부터 고민하시고요. 자, 볼게요. There is, 뭐 어떻다는 얘기예요? There is, 뭐가 있어요. 그죠? 있습니다. is가 나온 걸 보니까 이제 단수가 나올 것 같아요. 그죠? 뭔가 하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뭐가 있을까요? 뭐가 거기 있다는 얘기일까요? 봤더니 no better feeling. 아, no better feeling. Better feeling 그러면은요, 더 나은 감정이잖아요. 더 좋은 감정. 좋은 감정. 더 좋은 감정이 빵개가 있습니다. 이거죠. No better feeling. 빵개에 더 좋은 느낌이 있어요. 그게 없다는 얘기죠. 그죠? 더 좋은 느낌이 없어요. 이 얘기예요. 자, 뭐가 궁금하세요? 무슨 느낌인데 뭐 이런 거 궁금할 수도 있지만, 그죠? 더 나은 느낌이 없다 그랬으니까, 아, 뭐, 뭐보다 더 나은 느낌이 없다는 얘기일지, 뭐보다, 그죠? 비교급이 나오면은요, 여러분 항상 뭐보다 이거 저 빼먹으시면 안 돼요. 그죠? 나는 더 잘생겼어! 그러고 끝나면 안 돼요. 그죠? 너보다! 이렇게 빼먹으시면 안 된다고. 그렇죠? <laughs> 나 더 나은 감정이란 건 없어요. 뭐보다 더 나은 감정이 없다란 얘기일까요? 뭐보다? 봤더니요. Than, 보다. 그렇죠? 뭐보다? Going. 가는 거보다. 가는 거보다 더 나은 느낌이 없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가는 게 최고. <laughs> 기분 짱. 이런 거죠. 그죠? 어, 가는 게 최고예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는 게 그렇게 좋다는 얘기일까요? 봤더니 going to bed. 잠자러 가는 거죠. <laughs> 잠이 많은 사람인가 보다. 그죠? 그래서 잠자러 가는 것보다 더 나은 느낌이란 건 없습니다. 뭐 잠이 많으시면, 그죠? 음. 근데 그냥 침대로 가는 거 뭐 좀 그런데 봤더니 at night. 밤에, 그죠? <laughs> 낮에 잠자러 가면 안 되죠. 밤에 잠자러 가는 것보다 더 좋은 느낌이란 건 없어요. 여러분 그러시나요? 잠자러 갈 때 기분 좋으시죠? 그죠? 그런데 꼭 그런 거가 아닐 수도 있어요. 내일 할 일이 많다든지, 아유 조금만 자고 일어나서 또 급하게 어디 가야 된다 그러면 또 아닐 수도 있는데, 그죠? 자, 일단 한번 보세요. 밤에 침대로 가는 거, 잠자러 가는 것보다 더 나은 느낌이란 건 없습니다. 됐죠?
And 그리고 그렇죠. 그냥 밤에 잠자러 가는 것만이 이 최고의 느낌이란 건 아닐 것 같아요. 그죠? 조금 더 볼게요. 자, 그리고 뭐예요? Not having to set. 자, 요거 좀 어려운 표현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이 구조를 먼저 한번 보세요. 그냥 침대로 가는 것뿐만 아니라요. Plus, 그죠? Going to bed at night. Plus not having to. 그래서 going, having 이 두 가지가요, 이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는데요. A and B죠. 그러니까 A와 B보다 더 좋은 느낌이 없어요. 이런 구조를 가지게 될 거예요. 조금 어렵죠? 그래서 밤에 침대로 가는 거 플러스 동시에 having, not having to set 이렇게 왔네요. Have to는 뭐예요? Have to. 뭐뭐 해야 한다고. set이 들어가 있으니까 뭐예요? 세팅해야 한다죠. 그런데 not having to set 했으니까 뭐예요? 세팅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Have to set이 아니라는 거니까, 그죠? 정리되셨어요? 그래서 어, set, set라는 말은 뭐 세팅한다라고 일단 보시고요. 세트해야 될, 그 세팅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Not having to set. 밤에 잠자러 가는데 세팅할 필요가 없는 거. 이 두 가지가 combine, 그죠? and로 합쳐져 있어요. 뭘 세팅할 거 할까요? 잠자러 가면서 뭘 세팅을 안 해도 돼요? 봤더니 an alarm. 벌써 이제 눈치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알람 시계 세팅해놔야지 아침에 일어나죠. 그죠? 그러니까 밤에 잠자러 가면서 알람을 세팅할 필요가 없는 거. 이 두 가지가 지금, 그죠? 침대로 가는 거랑 세팅 안 해놔도 되는 거 두 가지가 합쳐져서 지금 최고의 느낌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Setting an alarm. 그죠? 알람을 세팅해 놓을 필요가 없어요. 왜 세팅을 해야 돼요? 봤더니 for tomorrow. 내일을 위해서. 자, 이 두 가지입니다. 느낌 오시죠? 아, 이게 한 문장인데요. 좀 어려웠어요. 그죠? 근데 예, 이제 눈치채셨죠? 그죠? <laughs> 뭐예요? 어, 세상에 세상에 그런 좋은 느낌이 없어요. 뭐가? 예, 잠자러 가면서 알람을 안 맞추고 잠에 드, 잠이 드는 그거보다 no better feeling. 그죠? 더 나은 느낌이란 건 없습니다. 이런 문, 예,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죠? 아, 그 힘들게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아주 공감하실 텐데요. 그죠? 아유, 나도 알람 시계 좀 안 맞추고 잤으면 좋겠다. <laughs> 내일 아무것도 할 거 없어. 어, 내가 눈 뜨는 시간이 일어나는 시간이야. 뭐 이런 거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음. 자, 그 내용이었어요. 어렵죠? 자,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무슨 내용이었어요?
아무튼 더 나은 느낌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뭐보다 더 나은 게 없어요. 최고라는 얘기죠. 그죠? 뭐가 최고예요? 잠자러 가요. 그러면서 뭐예요? 알람을 세팅 안 해도 돼요. 자, 요 내용이에요. 그죠? 자, 머릿속에 정리하셨죠? 자, 뭘로 가느냐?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고? 없어요. 더 나은 느낌이 없어요. 요거죠. 그 얘기는 빵개에 더 나은 느낌이 있어요. 간다 그랬어요. 시작은 뭐로 갑니까? 있습니다. There is. 뭐가 있어요? 빵개가 있죠. 뭐가 빵개 있어요? Better feeling. 더 나은 느낌이 빵개가 있어요. 그래서 there is no better feeling. 됐죠? 더 나은 느낌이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은 하죠. 됐죠? 뭐보다? 가는 것보다. 어디로 가야 돼요? Than going. 어디로 가야 돼요? To bed. 언제 가야 돼요? 밤에. 밤에가 영어로 뭐였죠? 밤에? At night. 그죠? 밤에 잠자러 가는 것보다 더 좋은 느낌이 없어요. 근데 잠을 어떻게 자요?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자는 게 아니라 and 뭐예요? 세팅할 필요가 없는 거. 세팅할 필요가 없다가 아니라 뭐였어요? 없는 거. 왜? 여기도 가는 거 그랬으니까. 가는 거, 세팅할 필요가 없는 거. <laughs> 그죠? 그래서 아이엔지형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세팅을 해야 될 필요가 없다. 뭐예요? Have to set. 요게 세팅할 필요가 있다 했는데 그렇지 않은 거니까 뭐였어요? Not have to set. 그렇죠? Not have to set. 맞아요? Have to set이 맞춰야 되는 거고 그거 아닌 거니까 not have to set. 근데 거기다가 ing를 붙여가지고 어떻게 와요? Not having to set. 요 부분이 오늘 강의의 핵심이에요. Have, have to set 하는 거 없이 이런 말이죠. 그죠? 그래서 not having to set. 뭐를 세팅했었죠? 알람. 그냥 알람 쓰시면 안 돼요. 그죠? 알람. The alarm인가? The alarm? A alarm? An alarm? 뭐지? 봤더니 an alarm. 그죠? 아침에 일어나려면 시, 그 알람을 한 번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an alarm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죠? 알람을 맞출 필요 없이. 뭐 때문에 맞춰야 돼요? 내일을 위하여 뭐였어요? For tomorrow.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됐죠? 이게 지금 한 문장이에요. 그죠? 음. 아침에 눈 뜰 걱정 없이 한번 자보고 싶은 소망을 담은 문장이 되겠습니다. 웃푸는 거죠. 그냥 웃픈 거예요. <laughs> 슬프면서 웃긴 거. 자, 그렇게 해서 첫 번째 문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되셨죠? 여러분들 눈을 감고 한번 쭉 암송해 보세요. There is no better feeling than going to bed at night and not having to set an alarm for tomorrow. 이렇게 가는 거예요. 되셨죠? <laughs> 자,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자, 음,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자, 뭐가 어쨌다고 궁금해 하시면서 보시니까 와이파이. 아, 여러분 좋아하시는 거죠? 와이파이 뭐예요? 어, 와이프 아니죠? 그죠? 와이파이. <laughs> 무선 인터넷. 그죠? 무, 무선 인터넷 와이파이가 어쨌다고? 어쨌다고?
Went down. Went는 갔다고요. Go, went, gone. 그렇죠? 갔습니다. 어디로? 아래로. Go down. 내려가다는 얘기예요. 어, 와이파이가 어딜 내려가요? 그죠? 추론하셔야 돼요. 와이파이가 다운이 된 거예요. <laughs> 음, 다운이 되다. 우리말로는 이제 인터넷 다운됐어 이러잖아요. 그 다운되다. 그래서 go down이에요. 왜 go를 쓰느냐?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날 때는요, go를 많이 써요. 여기 보시면 go insane. insane이 뭐예요? 정신없는 거예요. 미친 거예요. 제정신 아닌 거. Go insane. 그 정신을 잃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음. 살짝 맛이 가다. 나쁜 거죠. Go bankrupt 뭐죠? Bankrupt. 이건 파산한 거예요. 나쁜 거죠. 그죠? Go bankrupt. Go bad. 상하는 거죠. 그죠? 이 go랑은 go crazy. 미치는 거. 그죠? <laughs> 다 나쁜 거랑 많이 쓰여요. Go. 그래서 go down 뭐예요? 나쁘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운됐다. 됐, 됐어요? 그래서 다운됐다는 표현 알아두세요. Wi-Fi went down. 자, 와이파이가요, 다운됐대요. 됐죠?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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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five minutes. 아, 뭐예요? 오 분 동안이죠. 그죠? For. 동안이에요. 여기서는. 그래서 오 분 동안 와이파이가 꺼져 버렸어요. 그렇죠? 음, 그럼 뭐 잠깐 책을 보든가, 뭐 나가서 뭐 산책을 하든가 그러면 되지 뭐. 봤더니 Wi-Fi went down for five minutes. 오 분간 와이파이가 끊어졌습니다. So, 그래서 <laughs> 저 같으면 그냥 잠깐 누워갖고 쉴 것 같아요. 그래서 뭐가 어쨌다고? 어떻게 했을까요? I had to talk. 나는 talk 해야만 했습니다. I have to talk. 그러면은 이야기해야만 합니다죠. I had to talk. 뭐야? 했습니다. 옛날이니까, 그죠? 오 분간 나가서 나는 이야기해야만 했습니다. 그죠? 그죠? 인터넷이 나가서 이야기해야만 했대요. 누구, 누구랑 이야기했을까요? 누구랑? To my family. 내 가족들과 이야기를 해야만 <laughs> 했습니다. 인터넷이 나가서 그래서 아, 가족이랑 이야기를 해야만 했어요. 됐어요? 인터넷 안 나갔으면 안 했겠죠, 그죠? 예. 여러분 집도 많이 그러지 않아요? 가정에서 <laughs> 요새 인터넷 때문에 서, 서로 저마다 막 스마트폰 인터넷, 그죠? 무선 인터넷 갖고 막 다 하니까 서로 대화도 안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는 우리 가족과 이야기해야만 했었어요. 이 I had to talk, 이게 참 가슴 아픈 <laughs> 표현이에요. 그냥 I talked to, to my family 이게 아니에요. I had to talk. <laughs> 이야기를 해야만 했었어요. 그죠? 음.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궁금한 거. 뭐라고 얘기했을까? 또 음, 그 얘기했더니 뭐 어떻게 됐을까? 봤더니요. They seem, 그들은 보입니다. 그들은 뭐 보였습니다 해도 되는데 뭐 지금 느낌에 they seem, 그들은 보입니다.
어떻게 보일까요? 어떻게 보일까요? 얘기를 해봤더니, 얘기를 해야만 했는데 어떻게 보일까요? Like nice people. 괜찮은 사람 같아 보여요. <laughs> 자, 이런 얘기예요. 가족이랑 인터넷이 끊어져 가지고 얘기를 해야만 했는데 얘기해보니까 음, 나쁘지 않네. 사람들 괜찮더라. <laughs> 완전히 부모님하고 이제 완전히 남남인 거야. 그 느낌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어려운 표현도 아닌데 they seem like nice people. 그죠? My husband, my husband seems like a good man. <laughs> 이런 거죠. 남편 뭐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 완전 무관심한 거예요. 그 느낌이 요 안에 딱 들어있거든요. 되셨나요? 자, 해석 이렇게 하셨으면은요. 자, 또 도전해봐야죠. 그죠? 무슨 일이 생겼나요? 뭐가 어쨌다고? 와이파이가 다운됐어요. 뭐였어요? 와이파이가 내려가죠? Went down. 다운이 됐습니다. 얼마 동안요? For five minutes. 그래가지고 so 누가 어떻게 했어요? 내가 이야기해야만 했어. I had to talk. 누구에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To my family. 여기 뭐 우리 가족이랑 그래가지고요. with를 쓰셔도 틀린 거 아니에요. Talk to my family나 talk with my family나 거의 같은 말이에요. 됐죠? I had to talk to my family. 가족이랑 이야기를 해야만 했습니다. <laughs> 그 느낌이 어때요? <laughs> 오래간만에 예, 얘기를 해본 느낌이 그들은 보입니다. 뭐였어요? They seem. 어떻게 보여요? 뭐처럼 보여요? 뭐뭐와 같이 보여요? Like nice people. 그죠? Nice people처럼 보입니다. 그대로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네, 됐죠? 네. 자, 같이 한번 눈 감고 한번 해보세요. 어, 저는 눈 뜰 테니까 여러분 눈 감으시고 자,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Wi-Fi went down for five minutes. So I had to talk to my family. 그랬더니 어때요? They seem like nice people. 되셨나요? 네, 세 문장으로 유머러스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 원어민들이랑 혹시 저 그 의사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이 정도는 한번 해주세요. 그죠? 재밌겠죠? 그죠? 자, 자, 세 번째 문장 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어떤 내용의 이야기가 나올까요? 자, 뭐가 어쨌다고 궁금해하면서 보시니까 뭐가 My Saturday, 내 토요일이, 내 토요일이 어쨌다고? 토요일이 내 거가 있고 네 거가 있나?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 보세요. 자, 나의 토요일이 어쨌다고? Was going, 가고 있었습니다. 내 토요일이 가고 있었대요. 그죠? 어디를 갈까? <laughs> 토요일이 어디를 가? 이게 무슨 말이지? 토요일이 어딜 갈까? 자, 보시면요. Pretty well. Pretty는 뭐 예쁘다라는 뜻도 있지만 꽤죠. 그죠? 좀 이쁘네. <laughs> 그랬어요, 제가. 아름다우고 아주 예쁘면 beautiful이고 조금 이쁘면 pretty. 좀이에요, 좀. Pretty. 됐죠? <laughs> 어, 너 좀이다. 얼굴이 좀이네. <laughs> You're pretty. 아시겠어요? 좀 잘, 꽤 잘 가고 있었어요.
꽤 잘 가고 있었다. 어떻게 가고 있었어요? 꽤 잘 가고 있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어, 토요일이 꽤 괜찮았다는 얘기예요. 그죠? My Saturday가 가고 있었습니까? 아, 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꽤 잘, 꽤 괜찮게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됐습니까? My Saturday was going pretty well. 됐죠? 뭐 문제가 없네요. 토요일이 잘 뭐 재미난 뭐 데이트도 하고 뭐 그랬나 보네요. 주말을 아주 보람스럽 보람되게 보냈는 모양이에요. 그런데 보니까요. Until 언제 언제까지죠. 그럼 뭐예요? 뭐뭐가 뭐뭐 할 때까지는 꽤 괜찮았어요. 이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럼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었네요. 그죠? 자, 언제까지는 꽤 괜찮았을까요? I realized. 내가 깨달았다지만 until과 합쳐져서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깨달았을 때까지는 내 토요일이 꽤 괜찮았어요. 뭘 깨달았을까요? 좀 나쁜 거겠네요. 그죠? 뭘 깨달았을까요? 봤더니 it was Sunday. <laughs> 알고 봤더니 일요일이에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 저 내가 얘기해놓고 제가 얘기해놓고도 가슴이 무너지네. 아, 큰일 났네. 아, 붉게 물든 노을을 보면서요. 와, 오늘 토요일 너무 좋다. 그랬는데 <laughs> 내일 출근해야 돼. 아, 이런 경험 있으시죠? 그죠? 직장인의 비애를 이렇게 예, 유머러스하게 담아놨는데요. 네. 자, it was Sunday. 그 토요일이 아니라 일요일이었다라는 걸 내가 깨달았을 때까지는 everything was going okay. Everything was going pretty well. Was going okay. Was going alright. 그죠? 음, 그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뭐 길지 않으니까요. 정리될 것 같아요. 됐죠? 요 느낌을 잘 살리셔야 돼요. 내 토요일이 어때요? 잘 가고 있었어요. 잘 가고 있었어요. 토요일이 아주 멋졌어요. 이런 게 아니라 원어민들은 아, 잘 가고 있었어. 내 토요일이 잘 가고 있었어. 됐죠? 내 토요일이 뭐였어요? My Saturday. 가고 있었어. 가고 있는 중이었어. 진행형이에요. 진행형. Went가 아니라 뭐예요? Was going. 그죠? 어떻게 가고 있었죠? 어, 좀 잘. <laughs> 그죠? 좀 잘. Pretty well. 언제까지요? 언제까지? Until. 그죠? Until. 뭐 할 때까지? 일요일 때까지 아니죠. 그죠? 내가 깨닫기 전까지. 깨달았다. 내가 깨달았던 거 과거니까. 내가 깨달았다. I realized. 내가 깨달았을 때까지는 잘 가고 있었어요. 뭐라고 깨달았어요? 그거 일요일이었어요. 일요일이었다라는 말도 이게 비인칭 주어라 그러는데 it을 쓰는 거. 그죠? 음. 알고 계시죠? 어, 오늘 토요일이야. 오늘 토요일이야. 그러면 today is Saturday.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Today is Saturday 하셔도 되고 it을 써가지고요. It is Saturday. It is Saturday today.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it이라는 비, 비인칭 주어라는데 아무 뜻이 없는 거죠. 마치 그 it is raining, 밖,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 It is raining outside 이런 것처럼 아무 뜻은 없어요. 그래서 it was Sunday. 아, 그날이 일요일이었네. 자, 이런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My Saturday was going 어떻게 해요? Pretty well. 언제까진? Until I realized. 뭐라고 깨달아요? It was Sunday. 연결해서 시작. My Saturday was going pretty well until I realized it was Sunday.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 정도 보시고요. 하나 더 해볼게요. 자, reading 네 번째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또 뭐가 어쨌다고 궁금해 하시면서 읽어보세요. I don't always talk. I don't always talk. I don't talk 하면 뭐예요? I don't talk. 나는 이야기하지 않아요. 이건데 always talk니까 뭐예요? 나는 항상 떠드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돼요. 그죠? I don't talk. 난 말하지 않아요. I don't always talk. 항상이 친한 애는 뭐예요? talk죠. 항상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죠? 아예 나는 말을 안 한다가 아니라 항상 난 말 안 해요가 아니라 항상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로 보셔. 항상 이야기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됐죠? 누구한테 이야기를 해요? 누구한테? On the phone. <laughs> 전화기한테가 아니죠. 전화기에다 대고 이야기를 한다. 이 talk on the phone, talking on the phone. 이 전화에다가 이 통화하는 거 있죠? 뭐 우리말로는 통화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지만 talk on the phone 그러면요. 음, 전화기에 대고 말하는 걸 떠올리시면 돼요. 전화기 위에 입이 있잖아요. 그래서 on the phone이에요. 됐죠? 그래서 I don't always talk on the phone. 나 전화 통화를 항상 하는 건 아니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뭐 이런 표현이 되겠어요. 내가 맨날 전화 통화만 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야. 전화 통화 잘 안 해. 자, 이런 느낌이에요. I don't always talk는 아니에요. I don't always talk. 되셨죠? 그 느낌. 항상 말하는 그건 아니야. I don't always talk. 어디다가요? On the phone. 되셨죠? 그러면 뭐 그냥 전화기를 싫어하나요? 자, 궁금해 하시면서 보세요. But 항상 말하는 건 아닌데 그러나 그러나 뭐 when I do 뭐예요? 내가 하면, 내가 할 때 뭘 한다는 얘기예요? 뭐 추론해야죠, 그죠? 내가 할 때 뭘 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죠? Talk on the phone. When I talk on the phone. 줄여서 한마디로 내가 할 때면, 내가 할 때면. 됐죠? 그러나 내가 할 때면, 통화를 할 때면 뭐가 어떻게 한다고? I walk. 난 걸어 다닙니다. 난 걷습니다. <laughs> 전화를 할, 항상 이걸로 하진 않는데 전화를 할 때면 나는 걷습니다. 어디를 걸어갈까요? 어디를 걸어갈까요? Everywhere. 모든 곳을 걸어 다녀. 그죠? 어, 어디 뭐 대한민국의 모든 곳을 걸어 다니나요? 봤더니 in my house. <laughs> 우리 집 안에 모든 곳을 막 걸어 다닙니다. <laughs> 제 모습이에요. 이상하게 전화만 하면 걷고 있어요, 내가. <laughs> 괜히 쓸데없이 안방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죠? 거실을 왔다 갔다 앉았다 일어났다, 그죠? <laughs> 여러분들 이런 분 계시죠, 그죠? 그러니까 전화 통화를 많이 안 하는데도 어, 전화를 할 때면 그렇게 걸어 다닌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우리 한번 써볼게요. 자, 나는 안 하죠. 난 그런 사람 아니에요. 난 그거 하지 않아요. 뭐예요? I don't. 뭘 안 해요? 항상 떠들지 않아요. I don't always talk. 어디다가요? On the phone. 나 맨날 전화 통화하진 않아. 그러나 but 내가 할 때면, 내가 할 때면 when I do, when I do, 내가 할 때면 난 어떻게 한다고요? 난 걷습니다. I walk. 어디를 걸어가요? 뭐든지, <laughs> 그죠? 어디든 걸어 다녀요. Everywhere. 그죠? 어디 안에서? 내 집 안에서. In my house. 별로 어렵진 않죠, 그죠? 자, 한번 눈 감고 한번 해보세요. 시, 나는 하지 않아요. 시작. I don't always talk on the phone, but when I do, I walk everywhere in my house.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어, 네 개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뭐 오늘은 뭐 그렇게 길거나 복잡한 내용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요 또 더 재미있는 Reading and Writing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어, 복습 많이 하시고 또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